처음부터의 목표였던 수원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것이 그 길이 맞다고 하는 것으로 귀, 귀, 귀결을 지었고요. 그리고 저는 어, 오랜 고민 끝에 수원에서 더 큰 수원의 완성을 위해서 나가는 것이 제게 주어진 현재의 소명이고 과제다, 이런 말로 정리해드리고 싶습니다. 수원은 백이십오만, 백삼십만을 목전에 두고 있는 광역보다 큰 지자체입니다. 이렇게 큰 수원호라고 하는 것은 백길을 아는 선장이 필요하다는 생각이고요. 그리고 지방분권형 재원이 목전에 닥쳤듯이 지방자치단체에서 중앙정부의 카운터 파트너가 돼줄 구심점 역할을 해줄 사람이 또 필요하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민선 오 기, 육 기를 해오는 동안 칠 년간을 야당시장으로 갖은 압박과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으면서 겪어왔습니다. 중앙정부의 누구하고도 소통하기가 어려웠습니다. 새 정부가 들어서 저로서는 큰 수원을 만들 수 있는 절호의 호기를 맞았습니다. 그 큰 수원을 완수하기 위해서도 힘 있는 리더가 필요하고, 그래서 지난 칠 년간의 경험과 바탕으로 저는 더 큰 수원의 완성에 제가 피할 수 없는 길이라고 생각을 해서 삼선으로 나서는 것으로 정리를 했습니다. 아, 오늘 궁금하신 사항이 더 많으실 텐데, 어, 제 지금까지 고민한 내용에 대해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.